안녕하세요. 현명입니다. 오늘은 김제시 한 시골에서 만난 제비꽃 이야기입니다. 스레트 지붕에 흙벽으로 대진 옛 폐허, 거의 폐 건물 같은데요. 그 건물 뒤로 나무들이 자라고, 그리고 우리가 봄에 흔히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제비꽃이 여기 뒤쪽 언덕배기 활짝 피었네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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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와, 우리나라 봄은 참, 대한민국의 봄은 참 아름다워요. 어딜 가나 봄에는 꽃들이 만발하고 작은 꽃들, 귀여운 꽃들, 여린 꽃들이, 그것도 풀꽃들이 많이 있고, 또 요즘은 우리나라도 정말 살기 좋은 곳이라서 집집마다, 시골 집집마다 전부 꽃들을 가꾸고 그러죠. 예전에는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7, 80년대만 해도 부잣집에서나 그렇게 가꿨는데, 지금은 부자, 가난한 집 상관없이 모두 정말 많은 시골집에 가보면 다 꽃들을 키우고 가꿔요. 그리고 주인이 없는 집 옆에서도 이렇게 꽃들이 자라나고 있죠. 이게 바로 아름다움 아닐까요? 봄 아름다움, 우리 대한민국의 봄, 봄꽃, 제비꽃, 아름다움, 그리고 새들. 와, 근대 미술을 하셨던 분들이 그림을 그릴 만한 풍경이에요. 그때 그분들의 그림에서 봤던 느낌들이 지금 이 폐허 뒤쪽에 있는 제비꽃을 보고 나무를 보고 생각이 납니다. 이런 그림은 한번 그려보고 싶습니다. 와, 멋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의 봄은 아름답습니다. 참으로 정겹고 다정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현명입니다. 여러분, 지금 보이는 이 꽃이 무슨 꽃일까요? 와, 제가 어렸을 적 우리 외할아버지 댁에 담장이 바로 이 꽃이었는데요. 바로 탱자나무입니다. 탱자나무에 꽃이 피었어요. 바로 이런 꽃이죠. 탱자나무에서 봤던, 어렸을 때 봤던 달팽이들, 비 올 때 막 달팽이들이 줄지어 나왔고, 꼭 이 탱자꽃도 매화꽃 같은 느낌도 들고 향기도 좋아요. 꽃봉오리는 이렇게 생겼지요. 그리고 가시가 있어요. 와, 탱자의 여린 잎들이 무척 보들보들하고 부드럽지요. 와우. 아우, 귀여운 탱자꽃들. 이 탱자에 꽃이 지고 열매가 맺히면 정말 작은 그 초록색 조그만한 그 알맹이부터 시작해서 점점 커서 노란색 귤 작은 것만 하게 탱자가 나중에 연그러서 노랗게 익잖아요. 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요. 와, 오늘 탱자를 만나서, 탱자꽃을 만나서 너무 기쁩니다. 와우. 여름, 봄날, 진짜 지금이 벌써 4월 중순이니까요. 4월 중순에 이렇게 탱자꽃이 피었어요. 여러분들 이 탱자나무의 탱자꽃 어때요? 혹시 언제 보셨나요? 저는 이 탱자를 보면, 탱자나무를 보면 외할아버지 집의 담장이 생각이 납니다. 정말 어렸을 때 즐겁게 정겹게 잘 놀았던 탱자나무 담장. 이 옆에는 새들도 있고요. 어렸을 적의 추억이 묻어나는 탱자나무예요. 우리나라는 어디를 가나 시골 동네에 가면 이런 탱자나무들 동네마다 좀 있는 것 같아요. 옛날보다는 많이 없어졌지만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예전에 살던 7, 80년대에 주로 이렇게 살았던 집과 탱자나무 울타리입니다. 여러분 어때요? 좋지요? 오늘은 탱자나무 꽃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현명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가수원입니다. 이 가수원이, 이 나무가 지금 사과나무인지 배나무인지 잘은 모르겠는데 하얀색 꽃이 피어서 활짝 피어서 이제 어느 정도 약간은 사그라진 것도 있어서 잎까지 나오고 있는 중이네요. 이 터널을 좀 보세요. 이게 바로 와우, 꽃터널. 꽃터널이 하나요, 둘이요, 셋이요. 꽃터널이 이렇게 계속해서 있어요. 한 100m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저 안쪽까지도 굉장히 기네요. 이거를 애써 갖고 이 농장주 정말 애쓰셨네요. 와, 꽃터널.
이게 무슨 나무일까요? 여기서 막 저쪽 끝에까지 이렇게 오, 막 계속 안쪽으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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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렇게 있어요. 와, 오늘은 참 봄의 꽃들, 봄의 교향악을 이곳에서 듣습니다. 봄의 교향악이라는 어렸을 때 불렀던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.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삼남한 산 위에 꽃이 필 적에 나는 흰나리 꽃. 노래 노래 부른다. 참 절로 노래가 흥얼거려집니다. 이 아름다운 하얀 꽃 터널을 지나며 오늘 또 안녕.